10년 전에 2014년이죠. 우리 교회 창립 90주년 기념교회당인 인도네시아의 위로사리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먼 길이었습니다. 비행기 타고 자카르타로 7시간을 날아가서 국내선으로 갈아타 다시 2시간을 날아가 스마랑이라고 하는 도시에 내렸습니다. 그곳에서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버스를 타고 또 3시간을 달려갑니다. 참으로 지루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길이었습니다. 마침내 이정표에 위로사리라고 하는 글이 눈에 들어올 때 우리들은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위로사리 교회당에 도착하여 그 교회당 정문에 1998년에 왕십리중앙교회가 위로사리 교회당을 건축했다라는 머릿돌과 거기에 뚜렷하게 새겨진 양의섭 목사라는 이 한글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은 아주 뭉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시에 이렇게 찾아온 우리를 정성스레 기다리고 맞이해준 위로사리의 그 순박한 교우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들을 보는 순간 그동안에 오면서 느꼈던 피곤함이 싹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토록 고생하며 찾아갔는데 반가이 맞아줄 사람이 없는 그런 형편, 도리어 싸늘하게 배척당할 수도 있는 그런 길이라면 과연 기분이 좀 어떨까? 말도 제대로 통하지 않고 그러니 마음도 안 통하고 낯선 외국인으로 그 먼 길을 터벅터벅 걸어서 끝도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가야 하는 그 심정은 얼마나 어려울까? 오늘 우리는 그러한 심정의 선교사를 만나봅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사도 바울이 제1차 세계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외국입니다. 낯선 땅이죠. 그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사건인데 거기에 바울의 열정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 루스드라에서 무려 70km나 떨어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이 떼거지로 몰려왔습니다. 왜요? 방해하기 위해서, 핍박하기 위해서. 이들은 얼마나 집요하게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핍박을 했던지 170리나 떨어진 그 먼 곳까지 쫓아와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바울에게 돌을 던집니다. 그리고 이들이 던진 돌에 바울이 맞아 쓰러지죠. 그래서 사람들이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내다버렸습니다. 성문 밖 묘지에서 선교 파트너인 바나바와 그 소수의 초신자 몇몇은 그 바울을 둘러싸고는 얼마나 울었을까요? 얼마나 서러웠을까요? 그런데 그때 바울이 깨어납니다. 그런 다음 바울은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자기를 돌로 쳤던, 그래서 자신이 죽은 줄 알고 묘지에 내다 버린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대단하죠. 도망갈 만한데 다시 호랑이 굴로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더베로 갑니다. 왜요? 계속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이가 그래도 다시 복음을 전하겠다고 더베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았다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디로 갔을까요? 지도를 펼쳐놓고 살펴보면은 이곳 더베에서부터 바울의 고향인 다소까지는 27km밖에 안 됩니다. 매우 가까운 편이죠. 기회죠. 돌에 맞아 죽을 뻔한 몸, 지치고 지친 몸, 고향에 가면은 그 지친 몸과 마음을 잠시 쉴 수 있었을 겁니다. 더군다나 고향인 다소에서 배를 타면은 자기들을 파송해 주었던 수리아 안디옥까지 돌아가기도 훨씬 수월합니다. 가깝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더베에서 어디로 갔을까요? 21절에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갔어. 여기서 안디옥은 자기를 파송해준 수리아 지역의 안디옥이 아닌 딴 동네, 먼 동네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 것은 바울은 더베에서 복음을 전하고는 고향에 갈 기회가 있었음에도, 편하게 돌아갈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 길로 가지 않고 다시 뒤를 돌아서 자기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그 루스드라로 170리 길을 멀다 하지 않고 쫓아와서 자기를 돌로 쳤던 그 유대인들이 있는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왜요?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제자들 즉 초신자들이 걱정이 되어서 그 고생하여 세운 교회가 걱정이 되어서 자기의 어려움, 피곤함, 위기는 상관하지도 않고 또다시 그 먼 길을 걸어서 걸어서 되돌아가며 성도들을 격려하고 교회들을 굳게 하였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을 가르쳐 주었답니다. 그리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세웠습니다. 왜? 바로 그 환난 속에 있는 교회를 지키라고, 그 힘들게 살아가는 성도들을 격려해주고 신앙적으로 돌보아주고 붙들어 주라고, 교회를 보호하라고 장로들을 택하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반겨주는 사람 하나도 없고 기다려주는 사람 하나도 없는 그 상황에서도 걸어서 걸어서 이 성읍 저 성읍을 찾아다닙니다. 그렇게 걸어서 찾아간들 오느라고 수고했다고 환영해주는 이 없고 도리어 퉁명스럽게 대해주고 어떨 때는 문전박대함에도 결코 굴하지 않고 복음을 들고 찾아다닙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무엇보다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컸습니다. 그 은혜 너무 엄청나서 갚을 길이 없었습니다. 말로만 크지요 크지요 한 게 아니라 도무지 자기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감당할 수가 없어 견딜 수가 없어서 나섰던 거죠. 그래서 그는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자신이 받은 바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걷고 또 걷고 찾아가고 또 찾아갑니다. 그는 자신을 죄인의 괴수, 우두머리라고 소개하면서 고백합니다. 이토록 못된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 엄청나서 그냥 평범하게 갚을 길 없어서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찾아다니는 겁니다. 찬송가 가사인 것처럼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서 몸밖에 드릴 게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마 이러한 심정으로 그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다녔을 겁니다. 둘째로 자기 자신을 너무 잘 알기에, 아니 자기의 옛 모습을 너무나 잘 알기에 복음을 들고 나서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을 겁니다. 바울 자신이 누구입니까? 예수를 핍박하던 사람입니다. 박해를 피해서 먼 곳에서 도망가 사는 예수쟁이들을 집요하게 쫓아가서 잡아오던 예수의 핍박자였습니다. 돌에 맞으면서 바울은 순간적으로 자기가 쳐다보는 가운데 돌에 맞아 순교하던 스데반 집사가 생각이 났을 겁니다. 한때 자신이 주의 사자들을 핍박했던 것이 그대로 자기에게 돌아오는 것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를 핍박하던 열정을 예수를 위해 핍박받는 열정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기에 사나 죽으나 예수를 위한다고, 자신에게는 이미 사는 일 죽는 일 의미가 없다고 고백을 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자신의 삶의 최고의 가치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게 그 고생을 하면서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길을 나선 것입니다.
셋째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께서 가라 하셨기에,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 하셨기에, 그러게 예수의 제자들 우리는 죽어도 갑니다. 우리 주님이 명하셨기에 말이죠. 세계 선교의 역사를 보면은 유럽의 어느 신학교는 한 해의 졸업생 20여 명을 모두 아프리카 선교사로 파송을 했는데 그해 그 20여 명 모두가 다 거기에서 순교합니다. 그러자 그 다음에 졸업생 모두들 역시 똑같은 곳으로 파송을 했고 그들도 모두 순교합니다. 그 다음에 역시 졸업생 모두 그곳으로 선교사를 스스로 자원해서 지망을 하였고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계속 이 역사가 이어집니다. 죽어도 갑니다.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미국의 명문대학을 졸업한 5명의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네이트 세인트, 짐 엘리엇, 피트 플레밍, 에드 맥컬리, 그리고 로저 유데리안이라고 하는 아주 우수한 5명의 젊은이들 선교사로 지망을 합니다. 이 5명의 선교사들은 아내들을 후방에 남겨둔 채에 경비행기를 타고 기독교인이 단 한 명도 없는 에콰도르의 호전적인 아우카 인디언 마을, 그곳으로 1956년 1월 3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1956년 1월 8일 아우카 인디언들에게 피살당하여 모두 순교합니다. 구조대원과 가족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9명의 선교사들은 창에 찔린 채 아주 싸늘한 시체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총과 무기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사용한 흔적이 보이지 않았답니다. 20대의 선교사 부인들은 그 남편의 시신을 보면서 울부짖으면서 그곳에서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남편들이 이루지 못한 과업을 우리가 이루자. 그 선교사의 아내들은 모두 아우카 마을로 아예 들어가 그곳에 살면서 복음을 전하였고 그 후에 30여 년이 지난 그 마을은 복음의 땅으로 변합니다. 선교사들을 살해했던 5명의 인디언 가운데 4명이 목사가 됩니다. 1,000명의 주민들은 모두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1965년에 네이트 세인트의 두 자녀, 어린 자녀가 팜비치에서 자기 아버지를 살해한 그러고 나서 목사가 된 그 아우카 인디언에 의해서 세례를 받습니다. 신문에 나는 기사입니다. 1992년 아우카족 언어로서 된 신약 성경이 봉헌되었다라고 세계 성경 그 신문에 난 기사입니다.
왜 죽을 줄 알면서도 찾아갔을까요? 그 복음이 생명이기에, 그리고 그것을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명하셨기에 그래 했을 겁니다. 사실 이런 식의 선교는요, 이거 새로운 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러하셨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기를 배척하고 핍박하고 마침내 죽일 것을 뻔히 아시면서도 그 좋은 낙원을 버리고 이 낮고 추한 곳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다 하다 안 되어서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도 전에 십자가를 아셨습니다. 죽을 것을 아시면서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늘의 선교사였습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품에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당신의 생명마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선교를 위해서 가장 먼 길을 오신 분은 역설적이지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가는 거죠. 1866년 대동강변에서 개신교 선교사로서 첫 번째 순교를 당한 토마스 선교사. 그 순교 장면이 평양 노회사 첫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토마스 목사는 조선의 군인들과 시민들에 의해 대동강 밖으로 끌려나왔다. 그들은 창과 칼로 무장하고 있었으며 도끼를 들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러나 토마스 목사는 오직 성경만 들고 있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받으라고 부탁했으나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토마스 목사는 머리에 검이 꽂히는 순간에 예수님, 예수님하고 부르짖었다. 마침내 머리가 잘리고 붉은 피가 그의 목에서 흘러내렸다. 이때 그의 나이가 27세입니다. 당대 가장 부유한 나라 강대국이라고 하는 그의 조국 영국을 떠나서 그 먼 길을 찾아와서 이국 땅 차가운 대동강변에서 머리 잘려 죽었습니다. 그 후 그가 순교당하는 그곳까지 오느라고 굽이굽이 돌았던 대동강가마다 교회들이 세워졌다고 교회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에 빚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교회 창립 119년을 자랑하는데 우리 교회가 창립한 데는 이렇게 먼 길을 찾아와서 복음을 전하여준 이들이 있었기에 이게 가능했던 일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들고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게 어디 쉽습니까? 그러니 바울처럼 선교지를 찾아가겠다는 사람을 우리가 보내야겠죠. 그곳에서 생명을 구하는 선교를 하겠다는 사람들을 우리가 후원해야겠죠. 그러면 그곳에서 생명의 나라, 주님의 왕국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문서로 집요하게 선교를 하고 기독교 학교를 세우고 방송을 하고 학생들을 가르치고 제가 어릴 적에 미국 교회, 미국 사람이라고 하면 천사들인 줄 알았습니다. 무한정 우리를 돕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이루어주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이라고 믿었습니다. 참으로 많은 것을 그들을 통해서 한국 교회는 얻었죠. 그런데 이제는요, 제3세계에 나가보면은 그곳의 교회들이 한국 교회를 그러한 눈길로 바라봅니다. 한국 교회는 이제 받아 먹던 교회가 아니라 베푸는 교회의 위치에 있습니다. 최근에 한류가 우리의 문화와 위상을 높였다고 하지만은 한국 교회의 위상은 그보다 훨씬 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여놓으셨습니다. 왜요? 제3세계 그 가난한 교회를 도우라는 것이죠. 선교는 우리가 이곳에 이 세상에 살아 있어야 할 명분입니다. 선교는 우리가 이 땅에서 축복받아야 할 이유입니다. 선교는 우리가 이곳에 더 머물러 있어야 할 까닭이기도 합니다. 하늘나라의 복음을 들고 이 낮고 천황국까지, 이 멀고 먼 땅까지 찾아오셨던 하늘의 선교사 우리 예수님이 오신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내가 직접 아프리카 못 찾아가지만 내 재물이 찾아갈 때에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 보물 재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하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직접 북한을 찾아갈 수 없지만 내 기도가 평양의 시내를 헤매며 양강도 자강도를 헤집고 다닐 수 있으며 지하 가정교회 교인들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온두라스, 캄보디아, 라오스, 태국, 키르기스탄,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일본 등등 내 기도와 내 재물이 그곳에서 복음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다음 주일에 우리는 2025년 선교를 위한 선교헌금 작정 봉헌을 하려고 합니다. 기도 많이 하고 좀 더 큰 선교를 위한 열정에 불을 당깁시다. 땅끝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 선교의 열정에 더욱 힘써 참여하여 예수님의 씨앗인 우리가 그 땅에 뿌려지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합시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생명을 구하는 축복의 씨앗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우리 선교사의 심정을 찬양으로 함께 느껴보고 싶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찬양 한번 같이 부르고 마칩시다. 주님 다시 오실 때 나 좁은 길 나의 가는 이 길 끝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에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아멘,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 또 주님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 다시 한번 해봅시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내 길을 가리라. 좁은 흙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내 주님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땅 덮을 때 나 내 사모 주님 온 세상 구주 내 사모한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선교사들이 이러한 심정으로 평생 달려갔겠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그분들의 희생과 열정이 있었기에 오늘 이 서울 왕십리에서 우리는 이 안락한 환경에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의 빚을 저희들인데 내 삶과 내 것만 챙기지 않게 해주시고 이 빚 갚으며 살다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야 우리도 역시 그 길 끝에서 영광의 주님을 보고 그 주님이 나를 맞아주시는 그 은혜를, 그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왕중 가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